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오늘도 오지 찾아 삼만리 깊은 산골이 접해 있는 자, 영월 어, 김삿갓면에 왔습니다. 어, 이곳 김삿갓면도 어, 다니다 보면 상당히 그 깊은 골짜기가 여러 있는데, 어, 또 여기 이곳이 그 바로 그곳이지 않나 어, 싶습니다. 여기도 아주 오래된 그 정말 오래된 그 어, 집 한 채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잠시 영상에 담아 봅니다. 자, 여기는 저 아마도 그 외지에서 그 오신 분이 이렇게 저 농사를 짓고 이렇게 어, 하느라고 이렇게 뭔가를 좀 심어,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저기 바로 저 산 아래 저 집이거든요. 저 집 상당히 오래된 그 흙집인데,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올라가 보진 않았지만은 빈집 같습니다. 지금 사람은 안 보이고 지금 이렇게 농사 짓는 그 연장들 있죠. 그걸 이렇게 보관해 놔놓고 있는 그런 아주 오래된 한 백 년 이렇게 가까이 된 그런 집 같습니다. 산 아래에 저렇게 있으면서 여기 외딴 곳이라 그런지 딱 저 집 한 집밖에 없거든요. 자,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 보면은 그 두릅이 상당히 많이 심, 심어져 있네요. 여기 산 속에 전부 두릅이네요. 두릅이고 저 또 작약도, 산작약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이게 작약입니다. 작약도 여기는 한창이네요. 아, 야, 여기도 집 상당히 오래됐네요. 이야, 혹시라도 이게 담이 무너질까봐 뒤에는 이렇게 돌담을 쌓아놨네. 뭐야, 여기 굴피를 이렇게 뜯어가다가 이렇게 굴피를 이렇게 말려가지고 엮어가 이렇게 놔놨네. 여기도 워낙 산속이다 보니까 여기도 옛날에는 굴피를 지붕을 이었나 봅니다. 근데 지금은 어 약간 이렇게 신식으로 지붕은 어, 슬레이트로 이렇게 해놨고요. 오래 살려고 이렇게 슬레이트 해놨는데, 자, 한번 보십시오. 여기 다 흙집이고 옛날 어, 순수하게 옛날 그대로 집입니다. 이 문도 보면 옛날 방식 그대로고요.
자, 여기는 헛간처럼 쓰는 곳인데, 창고 겸 헛간 겸 쓰는데, 잡다, 잡다한 이런 모든 그 산에 쓰는 <clears throat> 물건들이 다 이렇게 집약돼 쌓여 있네요. 농기구도 이렇게 쌓여 있고, 여기 창고고요. 자, 이렇게 깊은 산 속에 오래된 첩첩산중, 자, 이렇게 외딴 곳에, 자, 이런, 어, 자연인이 살았던 빈집이 우두커니 쓸쓸하게 이렇게 나홀로 있습니다. 참 마루도 보면은 옛날 그 마루같이 이렇게 정겹지요. 근데 이게 마루에 옷들이 걸려있는 거 보면은 사람이 또 이렇게 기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마늘 농사도 아주 잘 지어놨네요.
자, 잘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이곳 그 영월, 어, 김삿갓면에서 이렇게 첩첩산중에 어, 오두막집 한 켠을 이렇게, 어, 보면서, 어, 이곳같이 참 살기 좋은 곳이 없는데 이렇게 참, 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저 아마도 지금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데, 어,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어, 흔적은 보입니다. 어, 언젠가 다시 한번 더 기회가 된다면은 와서, 어, 확인을 하고, 어, 혹시라도 그 자연인 계시면은, 어, 제가, 어, 한번, 어, 한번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배-, 배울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여름같이 매우 더운, 어, 이렇게 날씨가, 어, 쨍쨍 내리쬐고 있는데, 자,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